예, 지난 시간에 블로그 일 단계에서는 무조건 네이버 애드포스트를 해라. 점 십 원이라도 돈 받는 것을 하는 거하고 그냥 아 이거 그냥 해도 의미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하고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일 단계, 블로그 일 단계는 아, 무조건 돈을 버는 부분을 만들어 놔라. 애드포스트를 시작해라. 그 다음에 오늘 얘기할 게 이웃. 여기는 블로그 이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웃들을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다음 얘기할 삼 단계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한 부분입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을 끊임없이 만들어 놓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하루아침에 막, 막 일어나는 것은 아, 가능도 하지만은 그 부분에서, 어, 이걸 성장하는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정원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유, 유튜브에서 정든팜 채널은 어, 위탁 판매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지만 그 분들이 맨 처음에 아, 상품을, 저희 상품을 다 올려놓고 난 다음에 뭐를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를, 대, 예, 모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에, 에, 꼭 해드리고 싶은 것이 블로그예요. 블로그. 아, 말도 오늘은 좀 <laughs> 어눌하게 좀 시작하는. 그리고 일반인들도 블로그를 어떻게 키우는가 이런 부분도, 어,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뭐 제가, 어, 제가 네이버 인플루언서입니다. 인플루언서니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제가 뭐 조회수도 없는데, 아, 그 뭐 얘기하면은, 아, 제가 뭐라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제가 한, 한, 한때는 블로그 마케팅으로 한 십 년간을 먹고 살았던 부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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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때문에, 어, 블로그에서만큼은 제가, 아, 전략적으로 가장, 어, 뛰어나다고, 어, 저는 스스로 자부합니다. 물론 제가 막 블로그를 키우려고 많이 노력은 안 해요. 왜? 블로그로 먹고 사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 왜? 네이버가 그걸 싫어하니까. 어. 네이버는 정책에 따라 가지고 얘를 내치기도, 저를 끊임없이 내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끌어올려주고, 어떤 때는 인플루언서도 막 시켜주고, 어, 이렇게 했다, 해, 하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너를, 아, 한, 한 방에 내칠 수도 있기 때문에 블로그로 먹고 살으라고는 얘기를 안 합니다. 블로그 자체만으로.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네이버 애드포스트로 먹고 살려고 하는 분들은 아, 조금 방향이 다릅니다. 이건 내 처지면 그냥 끝이에요.
어, 네이버 아, 검색해서 안 띄워주면 끝이야, 끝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장이 지금 유튜브 시장이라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많아가지고 아, 네이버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옛날에 막 네이버 블로그에 막 사람들이 막 몰려있던 그 시기하고는 좀 차원이 많이 다르죠. 그래서 요즘에는 유튜브로도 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 왜? 아, 볼 것이 너무 많아. 너무 많으니까 그걸로 해서 먹고 사는 건 어렵다 이겁니다. 이, 이 블로그나 유튜브는 어떤 내 성장을 위한 도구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저보다 뭐 뛰어난 분들은 이, 이거 하나 가지고, 어, 블로그 하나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도 있겠죠. 유튜브 하나 가지고 뭐 채널로 먹고 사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인들이 그냥, 아, 저같이 뭐 얼굴도 그냥 뭐 그럭저럭 하고, 어, 나이도 좀 있고 그냥 있게 될 경우에, 아, 사람들로부터 매력을 얻는 부분은 뭐가 있겠습니까? 어, 얼굴이 이뻐야 뭐, 아, 저, 젊고 이뻐야 이렇게 뭐 쳐다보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얘기를 했을 때 뭐 얘기에 공감도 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말도 더듬더듬 거리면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내 일, 예, 내 사업을 얘기할 때 공감력이 가장 뛰어난 겁니다. 왜? 할 말도 많고 그 얘기가 공감이 갈 수밖에 없는, 왜? 삶이 거기에 묻어 있으니까. 그래서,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 블로그로 해서 먹고 살아야겠다, 이 분들이 뭐 설, 설마 제 영상을 지금, 어, 보지는 않겠지만은, 아, 그런 부분으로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아, 그래서 건강식품, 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다가 물건을 올려놓고 판매를 하고 싶은데, 판매 채널을, 어, 판매를 홍보할 수 있는 마케팅 채널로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을 만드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제 두 번째 공략법, 이웃수를 늘리는 겁니다. 이웃수. 예. 아, 아, 오프라인에서도, 아, 친구를 만나야죠. 친구를 많이 만나야 이 사람한테, 아, 내, 내가 이 물건이, 내가 판매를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판매도 할 수 있고, 이 수가 많아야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네이버, 올, 온라인하고 오프라인하고 똑같아요, 사실. 음. 일 차적으로, 어, 이 기본적인 네이버 애드포스트 툴을 만들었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블로그 마켓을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니까 홈페이지 나오죠. 그래서 사업자 회원 가입하고, 어, 사업자 등록증을 홈페이지 하단에 메일 주소로 보내서 이쪽에서 승인이 났어요. 그러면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물건을 다 올려놨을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가 일 단계죠. 그거 하면서 네이버 블로그를 어, 글, 글쓰기를 해가지고 애드포스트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 이 상태가 여러분들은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까지가 준비 단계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유튜브에서, 어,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한 준비 단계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온라인이 그렇게 막, 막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예. 요까지가 기본 단계죠. 그 다음에는 뭐가, 뭘 해야겠어요? 그 다음에 무조건 광고에 광고. 어, 돈 갖다 광고 두드려, 쿠팡에다 광고 해가지고 상위로 노출시키고, 스마트 스토어에 광고 투자해가지고 상위로 노출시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광고비를 지불할 수 있는 아직 능력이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부자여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막 많아가지고 일 년간, 아, 나는, 아, 쿠팡에다 일 년간 그냥, 아, 손해 나더라도 무조건 광고를 하겠어. 이런 사람이, 예, 지금 영상을 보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광고비를 지불을 안 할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 맨 땅에 헤딩하는 거죠. 어, 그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유튜브는 아, 내 얼굴 나오기도 싫어. 내 목소리도 나오기 싫어. 어, 그리고 아, 영상 올려서 죽으라. 아, 한 시간, 두 시간 막 올려, 막 작업을 해가지고 올렸는데 조회수 열둘 나와, 스무 명 나와, 막 이렇게 하면은 아, 의욕 상실해가지고 열 개도 못 올리고서는 그냥 끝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 블로그는 이건 이제 애드포스트를 딱 만들어서 성공을 시켰다면 이제 좀 자신감이 좀 생기는 시기예요. 그 다음에 많이 해야 할 것은 아, 이웃수입니다. 이웃수. 인플루언서는 조회수가 아니라 사람 수라고 했잖아요. 사람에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결국 이웃이죠. 근데 네이버에서 인플루언서 되기 위한 조건으로 네이버 이웃만이 아니라 다른 데에다가도 어, 그 부분을 확대시켜 줬다 이겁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 네이버 포스트 이웃수, 그 다음에 뭐, 어, 어, 인스타그램 어, 이웃수, 이 부분까지 다 총괄해 가지고 인플루언서를 만들어 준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해야 돼요. 포스트는 이미 좀 사장됐으니까 그 부분은 안 하더라도 유튜브도 해야 하고, 어, 유튜브는 또 아까 얘기했지만 조금 속도가 느리다 했잖아요. 그러면 저 최소한 뭐를 해야 하냐? 어, 인, 아, 인스타그램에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스타그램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가 있어요. 자, 여기를 어떻게 끼우냐? 여기 움직이는 거죠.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하고서나 블로그를 링크를, 어, 타이틀을 딱 걸어 놓고서나 그 다음부터는 내가 하고 싶은 그냥 얘기를 전달하는 거죠. 아, 다리 참 밝네. 아, 이 풍경 너무 좋네. 여행 가서 얘기한 거. 이 이웃들에게 공감을 받을 수 있는 분, 여기서 뭐 그, 그 부분까지 설명하면은 좀 어렵죠. 예, 예, 예. 근데 이 부분은, 이 부분도, 이, 이 부분도 네이버 블로그도 다 마찬가지로 내가 오로지 글만 쓰면 안 됩니다.
품앗이, 품앗이. 예. 가서 구글, 아, 나도 좋아요 해주세요, 이런 거 구글하지 말고 가서 그냥 좋아요 하고 그냥 댓글 남겨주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은 고마워서 나한테 와서 좋아요 하고 댓글을 남겨줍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교류가 있는 겁니다. 예. 오프라인도 마찬가지죠. 어, 서로, 아, 만나가지고, 아, 다, 다음에 술 한잔 하자, 다음에 밥 한번 먹자 하고서 그냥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은 친구가 안 됩니다. 아, 내일 오전, 어, 내일 점심 때 시간 어때? 하고서 딱 만나서, 어, 얘기도 풀고 이렇게 해야, 어, 되듯이, 어, 온라인상에서 어떻습니까? 나만 주구장창 글을 쓰면 누가 와서 내 글 봐줍니까? 다른 사람한테 가서 공감해주고 댓글 남기고 이렇게 하면 어, 당연히 오는 겁니다. 네이버에서는 특별히 더 신경 쓸 부분이 하나 있다고 그랬죠. 네이버에서 블로그 들어가 보면은 오늘의 블로그가 있으면 오늘의 블로그에 들어가면은 나하고 생각이 같은 사람들이 거기 다 있다 이겁니다. 나도 블로그 <laughs> 뉴스가 필요한 사람들, 그러니까 나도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해주면은, 아, 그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어, 집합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 들어가서, 어, 공감하고 댓글 남겨주고, 어, 그 다음 사람을 또 들어가서 공감해주고 댓글 남겨주고. 아, 굉장히 어렵죠. 아, 이 부분을 해줘야만이 인플루언서가 되는 겁니다. 제삼 단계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예요. 삼 단계 인플루언서 부분에서 이제 그 부분을 또 얘기를 한번 해줄 거고, 어, 이 모, 그러니까, 아, 유튜브로, 어, 온라인, 온라인 창업이나 온라인 마케팅 부분을 배운 사람들은 다 너무 쉽게 생각한다는 것이, 에, 함정입니다. 온라인은 오프라인보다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상승 곡선을 탁 타가지고 이미 그 위치에 쓰잖아요. 이건 계급, 온라인에도 계급 사이입니다. 아, 평민이 글을 쓰는 거하고, 예? 애드포스트 있는 사람이 글을 쓰는 거하고, 인플루언서가 글을 쓰는 거하고 달라요. 인플루언서는 이미, 어, 원해, 정해진 키워드 부분에서는, 어, 상위 노출이 보장돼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냥 글 쓰는 거하고 완전히 다르죠. 여기서는 링크를 달든 어찌됐든 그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루언서에서도 그냥 이렇게 상품 협찬 해주잖아요. 그냥. 예. 그리고 링크 걸으라고, 걸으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걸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냥 이제 내가 상업적으로 내 상품을 판매하고 내 스마트 스토어 상품을 판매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쿠팡에 있는 부분은 저도 장담 못합니다. 저도 모르죠. 제가 시스템 어떻게 합니까? 음. 그 부분은 모르는데 그 부분으로 움직일 수 있는, 아, 아, 부분은 있다 이겁니다. 아, 어, 블로그 마켓하고 스마트 스토어 판매를 하는 데는 아주 의미, 뭐, 어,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블로그는 아, 블로그 수익이 아니라 내 사업을 위한 마케팅 도구입니다. 내 일 인 채널이에요. 일 인 언론사 채널. 언론사 채널. 돈이 만들어지는 구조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플루언서 부분에서 조금 더 한번 디테일한 부분 더 다뤄보겠으니까 그 부분까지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